식사 묵상. 앞에 차려진 음식을 봅니다. 색과 모양과 어우러진 모습을 봅니다. 음식 안에 깃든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봅니다. 음식 안에 깃든 사람들의 정성과 사랑을 봅니다. 받은 은혜는 바위에 새겨 깊이 간직하라고 했습니다. 나의 생명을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는 음식에게 고마움을 전해봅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음식을 준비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함께 식사하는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이 음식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식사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만인의 땀이 담겨 있습니다. 이 땅에 밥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하늘의 참 생명을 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이 밥 먹고 세상의 빛이 되어 아름다운 삶을 살겠습니다. 밥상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맑은 마음, 밝은 얼굴, 바른 삶으로 이웃을 살리는 삶이기를 다짐하며 감사히 식사를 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느끼며 먹습니다. 하나님이 음식 안에 빛으로 임재하심을 느끼며 먹습니다. 즐겁게, 행복하게, 맛있게 먹습니다. 한 방울 물에도 하늘과 땅과 온 우주의 수고가 있음을 느껴봅니다. 나를 치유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음식들을 생각하며 감사히 먹습니다.
자신의 몸을 기꺼이 희생하여 나에게 생명을 주는 음식들에게 깊이 감사를 전합니다. 예수님처럼 음식처럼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겠다고 다짐하며 먹어봅니다. 우리가 한 몸임을 느끼며 먹습니다. 음식, 도우신 분들, 함께한 분들에게 감사하며 먹습니다.